자, 우리 오늘 본문을 보면 우리 헤롯 왕이 세례 요한을 죽이는 장면이 등장을 합니다. 헤롯 왕은 이전에 지금 헤로디아와 이제 결혼을 했죠. 헤로디아와 결혼을 했는데 이 결혼이라고 하는 이 관계가 굉장히 좀 복잡했습니다. 당시에는 좀 이렇게 왕간에서는 이 근친상간들이 좀 많이 있었어요. 그런데 특별히 이 집안은 더 이제 복잡하게 얽혀 있는 겁니다. 지금 헤롯이라고 하는 이 헤롯이 지금 누구와 이제 결혼을 했냐면 쉽게 말하면 자기 제수 씨하고 결혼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헤로디아가 결혼을 했는데 이 결혼한 그 헤롯 빌립과 결혼을 했습니다. 빌립과 헤어지고 나서 어떻게 해버렸냐면 자기 시아주버님한테 시집을 가버린 거죠. 그래서 자기 딸을 데리고 시집을 가버리니까 여러분 참 이렇게 말하면 그렇지만 이 콩가루 집안 아닙니까? 그죠? 이렇게 되다 보니까 이제 당대의 의인이요 선지자인 이 요한이 가만히 있을 리가 없죠. 그래서 세례 요한이 헤롯 어떻게 당신이 이럴 수가 있느냐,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라고 이제 책망을 했던 것이죠. 이 책망을 했더니 헤롯과 이제 헤로디아의 반응이 이제 엇갈렸죠. 이제 둘 다 이제 싫어하긴 했는데 특히 헤로디아가 이제 아주 격렬하게 반응을 합니다. 그래서 헤로디아가 세례 요한을 굉장히 죽이고 싶어 했습니다. 우리가 여기 한번 성경 본문을 보면 17절에 한번 보십시오. 17절에 보면 전에 헤롯이 자기가 동생 빌립의 아내 헤로디아에게 장가든 고로 이 여자를 위하여 사람을 보내어 요한을 잡아오게 하더니, 여기 이 여자를 위하여라는 이 본문을 보면 여기 위하여라고 우리나라 말로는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만은 또 다르게 어떻게 번역을 할 수 있냐면 때문에라고 번역을 할 수 있어요. 이 여자 때문에. 그러니까 이 헤로디아에 의해서, 그래서 이 헤로디아가 강력하게 자기를 압박했기 때문에, 이 헤롯을 압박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요한을 어떻게 했다는 겁니까? 감옥에 가두었다라고 하는 거죠. 자, 이 헤롯이 근데 이렇게 가두고 나서 좀 하는 행동을 보면 아주 좀 독특한 행동을 합니다. 우리가 20절에 한번 보시겠습니다. 20절에 보면 헤롯이 요한을 의롭고 거룩한 사람으로 알고 두려워하여 보호하며 또 그의 말을 들을 때 크게 번민을 하면서도 달갑게 들음이러라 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주 굉장히 이 독특한 심리 상태를 보여줘요. 뭐라고 그러냐면 심지어는 세례 요한을 가뒀는데 어떻게 한다는 겁니까? 헤로디아로부터 보호를 해주는 거죠. 이 세례 요한의 목숨을 보호해 줄 뿐만 아니라 세례 요한이 이제 자기를 향해서 굉장한 책망의 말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책망의 말을 어떻게 듣습니까? 들을 때 굉장히 마음 아파하는 거예요. 힘들어하는데도 또 그 말을 어떻게 듣죠? 달갑게 듣는 거죠. 달갑게 듣죠. 여러분, 이 심리 상태는 도대체 무슨 심리 상태일까요? 이 헤롯이, 이 본문은요, 이 세례 요한의 죽음에 대한 본문은 공관복음서에서 몇 군데 나옵니다만 오늘 말하는 이 20절의 내용은 이 마가복음 여기만 딱 나옵니다. 근데 도대체 이 헤롯의 심리 상태가 어떤지가 참 독특하기 짝이 없죠.
굉장히 양심의 가책을 받아서 힘들어하는데도 또 요한이 책망하는 그 말을 즐겨 듣는다는 거죠. 이 정신 상태, 이 사람의 가지고 있는 마음의 상태는 어떤 것이냐면 바로 이런 것이라 할 수 있겠죠. 이 사람의 마음 상태는 어떤 것이냐면 지금 일종의 자기 의를 쌓고 있는 것입니다. 자기 의를 쌓고 있는다고 하는 것은 무슨 말이냐면 지금 요한이 자신을 향해서 책망하지 않습니까? 그럼 책망을 하면 지금 헤롯은 자기가 잘못한 걸 아는 거예요. 자기가 지금 잘못한 걸 알고 심지어 양심의 가책까지 받고 있어요. 근데 그 양심의 가책을 어떻게 지금 이 사람은 해소를 하고 있는 것이냐면, 나는 지금 누구의 말을 듣고 있다고요? 세례 요한이 책망하는 말, 세례 요한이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해서 나에게 하는 그 말을 나는 듣고 있다. 그러니까 적어도 어떻게 생각을 하고 있는가냐면, 나는 적어도 어떤 사람이냐면 난 내 죄가 어떤 것인지를 알고 있고 난 이렇게 괴로워하고 있고 그로 말미암아서 난 최소한 세례 요한의 말을 듣고 있는 사람이다 라는 것을 자기 안에 안심거리로 삼는다는 거죠. 자기 의로 삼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기 스스로는 어떻게 생각을 하는 거냐면, 나는 적어도 하나님의 말씀이 들렸고 내 안에 양심의 가책이 들려오는 것들을 벗어나진 않았고 그걸 배척하지 않았고 최소한 나는 그걸 받아들이고 있다라고 해서 자기의 양심에서 올라오는 그 쓴소리와 양심의 가책을 무마시키는 거죠. 이 사람의 심리 상태는 바로 이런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행동을 보면 우리가 언뜻 보면 헤롯은 겉으로만 보면 뭘 하는 사람처럼 보이냐면 회개하는 사람처럼 보입니다. 정말로 마음을 진심으로 아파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분명히 이 헤롯은 가짜로 아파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정말로 진심으로 아파하고 있어요. 근데 이 진심으로 아파하고 있는데 이 사람은 결국 어디에 경계선상에 놓여 있냐면 하나님 앞에 딱 가서 꿇어 엎드린 데까지는 못 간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의 문제점이 바로 이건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자기 스스로를 징계하는 거예요. 자기가 자기 스스로를 징계하고 하나님 앞에 가서 회개할 바에는 일단은 자기가 자기 스스로를 징계하는 거죠. 그래서 그 징계의 도구로 무엇을 쓰는 거냐면 세례 요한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양심의 가책에서 지금 벗어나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세례 요한을 떼내버리지는 못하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 성경 속에서 이와 유사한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이와 유사한 사람이 누구냐면 바로 가룟 유다예요. 가룟 유다도 어떠냐면, 여러분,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아넘기고 나서 마음 아파했습니까? 편안하게 지냈습니까? 마음을 굉장히 아파했거든요. 얼마나 아파했냐면, 내가 우리 스승 의인이신데 그분 정말 의인인데 내가 잘못 팔아넘겼다 라고 얘기를 해서 대제사장들에게 다시 찾아가요. 그래서 내가 의인을 넘겨주었으니 다시 돌려달라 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대제사장들이 어떻게 합니까? 그건 네 몫이다. 네 피값이니 네가 당해라 하고는 넘겨버린다는 거죠. 그러고 나니까 가룟 유다가 어떻게 합니까? 굉장한 양심의 가책을 받아서 괴로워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겉으로 보면 가룟 유다도 회개한 것처럼 보여요. 얼마나 마음 아파했는가. 인간적으로 동정이 가죠. 그런데 가룟 유다는 어디까지는 절대 안 가는 사람이냐면 절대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 잘못했습니다라고는 고백하지 않는 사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근데 이건요, 끝까지 고집부리는 잘못된 태도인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이런 사람을 용서하지 않습니다. 끝까지 고집부리고 하나님 앞에 꿇어 엎드릴 줄 모르는 거예요. 여러분, 유다의 죄악이 커서 용서를 받지 못하는 게 아니라 크기로 따지자면 여러분, 베드로도 똑같죠? 그죠? 베드로도 세 번 예수님 부인했지 않습니까? 사실 베드로나 유다나 다를 게 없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서는 이 유다의 죄악을 절대로 용서하지 않으신 것은 왜 그러냐면 유다가 꿇어서 주님 앞에, 하나님 앞에 잘못했다라고 겸허하게 자기 자신을 내려놓고 회개 자리에 안 들어갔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랬기 때문에 유다는 용서받지 못하고 저주받은 사람이 되고 말았던 거죠. 여러분, 저희 집에 현준이가 있어요. 자, 현준이가 있는데 이 현준이가 좀 이제 커서 지금은 돌밖에 안 됐습니다. 근데 이제 좀 컸다고 우리가 한번 가정을 해보자고요. 근데 이 아들이 이렇게 하는 거예요. 제가 평상시에 이제 지갑을 이 안에다 넣어놓고 옷을 걸어두면 현준이가 와가지고는 아빠 지갑을 탁 열고는 1,000원을 쏙 빼가는 거죠. 몰래 1,000원을 쏙쏙 빼가는 겁니다. 근데 제가 그걸 알까요, 모를까요? 그렇죠. 부모님들은 다 알거든요. 그걸 이제 다 알고 캐치를 하고 있는 거죠. 이 녀석이 언제까지 그러나라고 딱 지켜보는 거죠. 그런데 이 아들이 이제 점점 빼내다가 이제 10,000원짜리 빼내다가 이제 나중에 누런 거 빼내기 시작하는 거예요. 50,000원짜리 신사임당을 쓱 빼기 시작한 거죠. 이제 안 되겠다, 이 녀석 제대로 다스려야 되겠다 싶어서 이제 제가 부르는 거죠. 성현준, 나 아빠 지갑에서 돈 빼갔지? 이리 와. 딱 앞에 이리 와. 아버지 앞에 이리 와. 라고 딱 시키는데 이 아들이 이렇게 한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제 들킨 거죠. 이걸 깨닫고는 어떻게 하냐면 자기 뺨을 자기가 스스로 때리는 거예요. 막 때리면서 아, 난 잘못했어. 난 나쁜 놈이야. 난 죽어 마땅한 놈이야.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야, 성현준, 아빠 앞에 오라니까 딱 그랬는데 더 안 오고 더 발악을 하면서 막 바닥에다 자기 머리를 쿵쿵쿵 찌우면서 나는 죽어 마땅한 사람이야 막 이런다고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 그 아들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제가 아버지면 그 고집이, 그 나쁜 고집이 여러분 느껴지시나요? 그 안에 있는 나쁜 고집? 여러분 그 고집을 여러분 볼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내가 아버지 앞에 와가지고 벌받고 아버지 앞에 나와서 책망 들을 바에 자기가 어떻게 하겠다는 겁니까? 자기가 자기 스스로를 책망하고 말겠다라고 하는 거죠. 그 안에 있는 것은 여러분 겉으로 보면 굉장히 자기 스스로를 어떻게 하는 것 같이 보입니까? 잘못을 시인한 것 같고 양심에 가책받고 괴로워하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근데 여러분 그 안에는 뭐가 깔려있는 거냐면 죽어도 아버지 앞에는 안 가겠다는 그 생각이 깔려있는 거라는 거죠.
이 가룟 유다가 딱 그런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굉장히 괴로워하지만 어떻게 하는 겁니까? 하나님 앞에 나와서는 회개할 줄 모르는 거예요. 그건 진짜 회개가 아니에요. 그래서 참된 회개는 어떻게 하는 것이냐면 양심의 가책을 느끼고 그 다음에 어디로 나아가야 되는 겁니까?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나아가지 않으면 참된 회개가 되지 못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여기 나오는 이 헤롯도 마찬가지라고 하는 거예요. 이 헤롯도 자기가 잘못했다는 걸 누구보다도 잘 알아요. 그래서 양심의 가책을 깊이 받죠. 그런데 어떻게 해버리는 거냐면 자기가 자기 스스로를 막 징계하는 거예요. 근데 그 징계의 도구로 지금 세례 요한을 사용하고 있는 것뿐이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는 이렇게 고통당하고 정말 죄 지은 것이 확실하게 느껴질 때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양심의 가책을 느끼고 정말로 내 안에 그 깊은 그 정말로 죄책감을 느끼고 있다고 한다면 그걸 가지고 누구 앞에 나아가야 됩니까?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아가서 아버지께서 나를 때리시든 혹은 아버지께서 나를 용서하시든 그 모든 것들을 내가 달게 받겠습니다 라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야 되는 것이죠. 그게 온전한 회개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시편 32편을 우리가 한번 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 구약으로 한번 가볼까요? 시편 32편 우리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편 32편입니다. 이 다윗이 쓴 시편인데요. 구약성경 824페이지에 있습니다. 824페이지. 자, 시편을 한번 32편입니다. 여러분 4절, 5절을 우리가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의 손이 주야로 나를 누르시오니 내 진액이 빠져서 여름 가뭄에 마른같이 되었나이다. 내가 이르기를 내 허물을 여호와께 자복하리라 하고 주께 내 죄를 아뢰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였더니 곧 주께서 내 죄악을 사하셨나이다. 아멘. 여기 시편 32편은 어떤 시편이냐면 지금 다윗이 하나님 앞에 굉장한 중대한 범죄를 저지르고 나서 하나님께서 이 자신을, 이 다윗의 마음을 찍어 누르시니까 이걸 너무너무 고통스럽고 괴로워서 견디지 못해하는 시편이에요. 그래서 자기가 거기서 어떻게 회복하는지를 보여주는 대목인데 여기 보면 3절을 보십시오. 내가 입을 열지 아니할 때 종일 신음함으로 내 뼈가 쇠하였도다. 여러분, 양심의 가책으로 이런 거 느껴보신 적 있으시죠? 여러분들 정말 죄를 범하고 나면 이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이 양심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통해서 또 우리 안에 성령의 책망을 통해서 우리 안에 있는 죄악들을 생각나게 하십니다. 그리고 더 마음을 아프게 만드시죠. 이 죄를 주님 앞에 회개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도록 그 아픔을 주시는 거예요. 근데 이 아픔을 주실 때 마치 뭐같이 느껴지냐면 내 뼈가 쇠하는 것 같이, 내 뼈가 썩어 문드러지는 것 같은 그런 아픔을 느낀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다윗이 뭘 느끼냐면 4절에 또 이렇게 시적으로 고백했어요. 주의 손이 밤낮으로 나를 누르시니 내 진액이 빠져서 여름 가뭄에 마름같이 되었나이다. 하나님의 손이 나를 찍어 눌러서 나를 바닥에다 대고 찍어 눌러버리는 거죠. 누르니까 내 몸에 있는 진액들이 쭉 빠져나가는 것처럼 내가 지금 이 양심의 고통에 눌려서 죽겠습니다 라고 괴로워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뒹굴면서 괴로워할 정도로 이렇게 너무너무 괴롭고 힘든 거죠. 이때 이 양심의 가책을 느끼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그쳐버리면 다윗이 아닌 거죠. 여기서 그쳐버리면 유다나 헤롯이나 다윗이나 똑같은 거예요. 그런데 다윗이 어떡합니까? 이 마음의 양심의 고통과 아픔과 이 죄책감을 가지고 누구에게 나아가죠? 5절로 딱 넘어가는 거예요. 자기 스스로 얘기한 거죠. 내가 이르기를 내 허물을 누구에게 자복하리라? 여호와께 자복하리라. 아, 내가 여호와께 나아가야 돼. 내가 여호와께 용서를 받아야 돼. 내가 여호와께 나아가서 내가 이 모든 걸 다 토해놓을 거야 라고는 어떻게 합니까? 자복했어요. 그래서 내 죄를 아뢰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아니한 거예요. 그랬더니 주께서 어떻게 한 겁니까? 그 모든 죄악을 다 사하여 주셨어요. 그래서 6절에 아주 위대한 이 고백이 나오는 겁니다. 우리 6절의 고백 읽어볼까요? 시작. 이로 말미암아 모든 경건한 자는 주를 만날 기회를 얻어서 주께 기도할지라. 진실로 홍수가 범람할지라도 그에게 미치지 못하리라. 여러분, 우리가 죄를 저질러서 망하는 게 아니라 이 죄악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아뢰고 고백하고 온전한 회개 가운데 들어가지 못하기 때문에 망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 가운데 죄 안 짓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우리 가운데 여기서 죄 안 저지르고 지금까지 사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다 누구나 죄 저지르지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면 이 죄를 가졌을 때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찍어 누르고 징계하고 그러는 게 아니라 이제 그걸로 족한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그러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우리 현준이가 자기 스스로를 막 자책하는 걸 원하지 않습니다. 아빠는 어떻게 하기를 원합니까? 아들이 아버지 앞에 와서 아버지 죄송해요. 저 다음부터 안 그럴게요. 아버지, 제가 아버지가 때리시면 제가 맞고요. 아버지가 어떤 벌을 주셔도 제가 달게 받을게요. 아버지 죄송해요. 제가 다음부터 안 그럴게요. 이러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 다윗도 말하는 것처럼 경건한 자는 기회를 찾아서 여호와 앞에 나아가서 기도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그것을 우리 삶 가운데 가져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의 모습이 어떤지를 우리가 한번 살펴보자는 것입니다. 우리가 한번 보면 여러분, 오늘 이 헤롯의 마음처럼 어떤 부류의 사람들이 있냐면요, 이 강하게 책망하는 설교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설교 중에 어떤 설교들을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냐면 아주 설교자가 강하게 책망을 해주면 좋아하는 분들이 있어요.
여러분, 물론 설교에는 이 책망하는 요소가 분명히 있어야 됩니다. 잘못된 것들을 꼬집어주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돌이키라 라고 얘기를 해줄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근데 어떤 분들은 이 강하게 책망해주는 설교들을 굉장히 좋아하고 그 열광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그런 분들의 심리 가운데서는 아주 잘못된 것들이 내재되어 있을 가능성들이 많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헤롯과 같은 심령. 그러니까 어떤 겁니까? 자기가 지금 어떤 굉장히 큰 문제를 안고 있죠. 죄책감을 가지고 있고 하나님에게서 떠나 있는 삶을 살고 있는데 그걸 어떻게 하냐면 강단에서 울려 퍼지는 말씀을 통해서 아프단 말입니다. 그걸 들으면. 그러면 그걸 아픈 걸로 만족하고 마는 거예요. 나는 이거 지금 아프다. 나는 지금 이거 듣고 있다. 이걸로 만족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리고 그 설교를 들으면 눈물 흘리고 은혜 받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목사님 나오면 밖에서 인사할 때 목사님 붙들고 오늘 너무너무 이 말씀 은혜로웠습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거기서 그쳐버리는 거예요. 거기서 그쳐버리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진심으로 무릎 꿇는 자기만의 행동과 회개 안에는 들어가지 않는 거예요. 이게 어디에서 만족하냐면 나는 저 목사님의 저 채찍적인 말씀을 나는 온전히 마음으로 받아들였어. 거기에 만족을 해버리고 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여러분, 헤롯이 보면 정말 이상한 것처럼 느껴지잖아요. 근데 우리의 마음도 충분히 이럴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우리가 행하는 행동 중에 잘못된 게 뭐냐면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너무 자책하는 경향들이 많으면 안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죄를 저질렀잖아요. 죄를 저지르고 나면 심한 자책 가운데 들어가가지고 거기에 끊임없이 매몰돼가지고 그 속에서 자꾸 활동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어두운 방 안에 앉아가지고 자기가 저질렀던 죄악만 계속해서 생각하고 마음으로 스스로 압박하고 그걸 괴로워하는, 거기에만 만족하는 사람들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자꾸 스스로를 자책하는 사람들을 누가 제일 좋아하는 줄 아십니까? 사탄이 제일 좋아합니다. 사탄이. 사탄은 여러분, 그렇게 심하게 자책하는 사람에게 가서 어떻게 하는지 아십니까? 괜찮아, 양심의 가책을 벗어버려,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끝까지 자책하는 그 사람의 자책을 더 강력하게 밀어버려요. 지금 이 사람은 벼랑 끝에 와 있는 사람이거든요. 스스로 자책해가지고 거의 죽기 직전에 와 있는 사람이라고요. 그런데 그 사람을 어떻게 합니까? 사단은 기회를 잡은 거죠. 이 사람을 끝까지 밀어버립니다. 그래, 네가 살 재주나 있냐? 네가 그래가지고 어떻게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냐? 해가지고는 끝까지 밀어버려요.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결국엔 유다 같은 결말을 맺고 만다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혹 이 가운데 여러분 스스로 자책하는 것 때문에 너무 괴로워하고 있는 분들이 있으면, 여러분 자책은 어느 정도는 해야 됩니다. 분명 내가 잘못했다는 걸 깨닫는 부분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나 그것은 거기에서 그쳐야 돼요. 이제는 어디로 나아가야 됩니까? 하나님 아버지께로 나아가야 돼요. 그게 안 되면 그건 진짜 회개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거는 도리어 어떤 거냐면 자기 의를 쌓는 거예요. 끊임없이 내가 잘못한 걸 나는 안다라고 하고 스스로 자기를 징계하는 것에 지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이 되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부분들을 조심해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 오늘 여기 보면 딱 두 가지 사람이 또 등장을 하는데 또 다른 부류의 사람이 등장해요. 책망하는 설교를 듣거나 또 하나님께서 죄를 지적하는 말씀을 주시면 그에 대해서 이 헤롯과 같이 반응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또 다르게 반응하는 사람이 있어요. 어떤 사람일까요? 헤로디아처럼 반응을 하는 사람이 있어요. 헤로디아는 어떻게 반응합니까? 책망하는 설교를 하면 그 부분에 대해서 아주 반발력을 가지고 반응을 해버리는 거죠. 왜 저런 말을 하냐고, 내가 듣기 싫다고 이렇게 반발을 해버리고 어떻게 하냐면 자기 양심에 가책이 들어오니까 자기 양심을 자꾸 아프게 하는 바깥을 죽여버리는 거죠. 그 대상을 죽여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을 어떻게 합니까? 죽여버리고 싶어 하죠. 그리고 끝내는 성공을 거두지요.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이 울려 퍼질 때에 이런 말씀, 정말 하나님께서 나에게 죄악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시고 내가 잘못된 길을 걸어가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 깨닫게 해주시면 그것에 대해서 겸허하게 겸손하게 수납을 하지 못하고 어떻게 하냐면 뛰쳐나가 버리고 그것에 대해서 아주 반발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여러분, 이것도 잘못된 태도예요. 그러니까 헤롯은 자책으로 들어가는 사람이고 헤로디아는 반대쪽 극단으로 치우쳐서 이쪽 반대로 또 치우치는 사람인 겁니다. 이 부부가 이 양쪽 극단의 모습을 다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의 태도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면 그 말씀 앞에서 꿇어 엎드려 순종하면 되는 겁니다. 복잡하고 어려운 게 전혀 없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실 때 예 하고 받아들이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너희는 예 할 것은 예 하고 아니요 할 것은 아니요 하라 라는 것입니다. 내가 잘못한 것은 잘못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맞는 것은 맞다라고 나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온전하고 순전한 반응을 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렇게 나아가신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자, 여기 보시면 우리가 또 하나 깨달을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갈팡질팡하는 이 헤롯의 이 마음, 이건 언젠가는 결판을 내야 할 때가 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결단을 내려야 할 때가 와요. 죄악이냐 하나님이냐 둘 중에 하나를 놓고 결단을 내려야 할 때가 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여기 보면 오늘 헤로디아가 춤을 췄지요. 헤로디아의 딸 살로메가 춤을 췄습니다. 춤을 추니까 어떻게 했지요? 헤롯이 보고 너무너무 기뻐가지고는 내 나라의 절반이라도 줄 테니까 네 소원이 뭐냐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살로메가 뭘 구해야 될지를 잘 몰랐지요. 그래서 엄마한테 조를 쫓아갑니다. 엄마, 엄마, 내가 뭘 구할까요? 라고 얘기를 하니까 헤로디아가 이제 기회를 딱 잡았지요. 세례 요한의 머리를 구해 라고 얘기를 하니까 헤롯이 그 청을 거절할 수 있습니까? 못합니까? 못하는 거죠. 주변 사람들이 다 들은 바가 있겠는데, 왕의 말인데 어떻게 내뱉은 말을 거절을 합니까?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어떻게 합니까?
요한을 내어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되어버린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우리도 온전히 회개하지 않고 지금 내가 하나님과 죄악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지 않습니까? 이게 어느 때가 다가오냐면 하나님이냐 헤롯이냐, 하나님이냐 죄악이냐, 이거를 선택해야 할 기로에 설 때가 반드시 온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예상하지 못할 순간만큼 재빠르게 찾아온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때가 우리에게 갑작스럽게 찾아오기 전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미리 우리가 주님 앞에 회개하고 우리 온전히 주님 앞에 바로 서야 되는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 갈팡질팡하고 계신 분이 있으십니까? 하나님과 세상 사이에서 여러분 양다리 걸치고 있는 것 언제까지 계속될 수 없습니다. 언젠가는 이게 종결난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반드시 물을 때가 있어요. 너 결정해! 라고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나야 저거야, 둘 중에 하나 결정해. 중간에 갈팡질팡하지요. 하나님 이거 포기 못하겠어요. 이건 포기 못하겠어요. 막 울고불고 난리 칠 수 있지만 하나님은 그 상태를 긍휼하게 보아주시지 않는다는 겁니다. 우리에게 결판 내! 라고 말씀해 주신다는 거죠. 결판 내라. 나냐 저것이냐. 결판 내라고 할 때 그때 우리가 어떤 자로 발견되면 안 되냐면 내가 저것을 버릴 수 없는 존재로 발견돼서 결국 저 아무렇지도 않은 것, 정말 값주고 살 필요도 없는 저것 가지고 애쓰다가 지옥 끌려가게 되는 백성이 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정말로 실로 무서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 부자 청년 있죠. 부자 청년이 자기는 분명 어떤 그런 생각을 안 가졌을 거예요. 예수님 앞에 나왔을 때 영생에 이를 수 있는 어떤 방법을 찾으려고 예수님 앞에 나왔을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앞에, 선생님이요, 내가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계명을 지키라. 제가 계명을 다 지켰습니다. 너에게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다. 가난한 자들에게 네가 판 것들 다 나눠주고 너는 나를 쫓으라. 재산이냐 나냐, 너 둘 중에 하나를 택해라 라고 말을 했던 거예요. 근데 청년은 이거에 대한 대비가 안 돼 있었어요. 이거에 대한 대비가 안 돼 있는 거예요. 영원한 생명이냐 재산이냐, 이 두 개에 대해서 사실은 이 양쪽 이 양다리를 걸치며 살아왔던 그 청년에게 예수님은 아주 어떤 면에서 기습적으로 물어버린 거죠. 여러분, 우리에게 이런 때가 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문제는 기습당하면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그때 가서 버릴 수 있을까요? 못 버릴까요? 여러분, 못 버려요. 여러분, 못 버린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느 날 갑자기 딱 찾아와서 성 목사 이제 갈 때가 됐어, 가자 라고 얘기를 하는데 내가 세상에 대한 미련을 못 버려요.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되겠습니까? 예외 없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세상과 하나님 사이에서 방황하고 양다리 걸치고 있는 모습이 있다고 한다면 그건 언제 해결돼야 되냐면 바로 오늘 지금 해결돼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실 때 그때 우리가 즉각 순종하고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 다 하나님 말씀을 들으시러 나왔죠. 여러분, 오늘 앞에서 이 선포되는 이 말씀이 그냥 단순하게 어떤 한 성목사의 말이 아니라, 인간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말씀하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믿고 받아들일 때 여러분, 그 말씀이 우리 가운데 살아서 역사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과 우리 사이에 갈팡질팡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한번 우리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우리 안에 분명히 여러분 이런 것들이 우리 안에 있을 거예요. 우리 각자의 삶 가운데 어쩌면 부자 청년과 같이 자기는 전혀 예상치 못한 어떤 것들이 우리 안에 있을 거라는 것입니다. 그럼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것을 말씀해 주실 때 우리 재빨리 그것에서 돌이켜 하나님을 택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지 못하면 언젠가는 내가 하나님 앞에 내가 가지고 움켜쥐고 있는 이것 가지고 하나님이냐 이것이냐를 놓고 결판 내어야 할 때가 반드시 찾아오고야 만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때에 우리가 세상에서 붙들고 있는 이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것을 온전히 붙드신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아프리카에 가면 원숭이를 잡는 방법이 있어요. 이 원숭이를 잡을 때 아주 간단해요. 뭐 거대한 뭐 이런 뭐 아주 놀라운 이런 것들을 사용하지 않아요. 엄청 간단하게 사용합니다. 어떻게 간단하게 사용하냐면 그냥 상자 하나를 만들어 놓습니다. 그리고 구멍 하나를 딱 뚫어놔요. 구멍 하나가 어느 정도 되냐면 손 하나가 딱 들어갈 만큼, 원숭이 손이 들어갈 만큼 딱 상자를 하나 내놔요. 그럼 상자를 바닥에다 딱 고정을 시켜놓죠. 그 안에다 뭘 넣어놨냐면 원숭이가 좋아하는 먹이를 딱 넣어놓죠. 뭐 아몬드나 땅콩이나 뭐 이런 것들 먹을 걸 딱 넣어놓습니다. 그럼 원주민은 그냥 저 멀리서 그냥 구경만 딱 하고 있어요. 원숭이가 어떻게 할까요? 나무에서 쪼르르 내려와가지고는 어떻게 합니까? 그 구멍에도 손을 넣지요. 그리고는 아몬드 같은 것들 있지요. 견과류 같은 것들을 어떻게 합니까? 한 주먹을 확 움켜쥐는 거죠. 이제 꺼내려고 하는데 주먹을 쥐니까 이거 딱 당기면 나옵니까? 안 나옵니까? 팔이 안 빠지죠. 근데 여러분, 정말 신기한 건 뭔지 아십니까? 인간이 이제 원숭이가 저기 이제 덫에 걸렸잖아요. 못 빼고 있잖아요. 도망을 못 가고 있잖아요. 근데 신기한 거는 사람이 거기를 창을 들고 칼을 들고 이렇게 성큼성큼 다가가면 어떻게 됩니까? 이거 놓고 도망가면 되잖아요. 근데 이 원숭이가 그렇게 할까요? 안 할까요? 안 합니다. 사람이 칼 들고 자기 눈앞에 올 때까지도 어떻게 하고 있냐면 이걸 끝까지 붙들고 있어요. 끝까지 붙들고 있다고요. 그렇게 해서 어떻게 됩니까? 결국에는 잡혀서 죽는 거예요. 근데 오늘 우리의 인생이 이럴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헤롯이 어떻게 한 겁니까? 자기 눈앞에 심판이 다가오는 줄도 모르고 끝까지 이걸 붙들고 있는 존재라 돼버렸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런 존재가 되지 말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책망해 주시고 혹 여러분에게 죄악을 가르쳐 주시면 다른 길로 치우치지 마십시오. 주여, 종이 여기 있습니다. 내가 이 말씀을 듣겠습니다. 내가 주님 앞에 회개하고 고백하고 나오니 하나님 저를 사하여 주시고 용서해 주시고 저를 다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간구하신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정말로 은혜로우신 우리 하나님이시죠? 그죠? 여러분 다 잘 아시잖아요. 하나님은 우리가 솔직하고 진실되게 다가오기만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렇게 진실되게 다가가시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그 십자가의 은혜로 우리를 품으시고 여러분에게 다시 소성케 되어져서 여러분의 영혼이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 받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